그래서 지금 제가 블로그 작성이라고 했지만 이거는 인스타랑 상담이랑 다 똑같습니다. 전단지랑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광고가 정말 넘쳐나는 시대이기 때문에 1, 2번을 완벽하게 잡아주지 않으면 힘듭니다. 진짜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고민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래서 블로그 작성 이제 흐름을 한번 보면은 자, 지역마다 분명히 다를 겁니다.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자사고, 외고 가야 되는데 이게 고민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적 필요 없고 다니기만 하면 좋다. 이런 원생의 어머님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자, 또는 이번 중간고사, 이번 기말고사에서 3단원에서 다 틀렸다면, 다 틀렸지? 만약에 3단원에서 엄청 어렵게 나왔어요. 시험 분석해보면 나오잖아요. 그런 내용들을 적어줍니다. 그 상담 때도 마찬가지예요. 상담 때 중간고사 시험 분석을 하니까 3단원이 엄청 어렸어요. 그래서 수학 상담이 왔는데 어머님 이번에 누구누구가 3단원에서 많이 틀렸죠 라고 하면은 신뢰도가 확 올라가죠. 그래서 그 다음에 올바른 진단을 해주고 이제 테스트를 본 다음에 그 테스트 결과로 설명을 해주는 거죠. 거기에서 자, 아래 나오죠? 차별화, 주간 테스트, 아니면 약점 집중 공략 클리닉, 이런 것들을, 이런 말들을 좀 만들어주면은 좋습니다. 뭔가 있어 보이게 포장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뭐 한 주에 100제, 아니면 우리는 2주마다 테스트를 하고 레포트를 발행해서 학생들의 약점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다. 이런 내용들을 적어주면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여줘야 다른 학원과 또 다르면서 차별화가 되면서 좀 더 신뢰도가 올라가겠죠. 그래서 지금 제가 블로그 작성이라고 했지만 이거는 인스타랑 상담이랑 다 똑같습니다. 전단지랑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야 돼요.